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저희 외할아버지가 꽤 오래전에 돌아가셨는데요. 저희 외할아버지는 시골에서 평생을 농사만 짓던 분이셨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모습은 항상 이렇게 수염이 까실까실한 수염이 있고, 또 낮은 목소리임에도 불구하고 목소리에 장난기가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전라도 사투리 이렇게 쓰시면서 이야기하실 때마다 제게 뭔가 흥미로운 느낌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런 할아버지께서 무릎에, 어렸을 때 이제 무릎에 저를 앉히고 가르쳐 주셨던 것이 있는데요. 아직도 생각난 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밥 먹을 때 쌀 한 톨이라도 흘리지 마라, 그러니까 허투루 버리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너보다 앞으로 어려운 사람을 보면은 그 어려운 사람을 꼭 도와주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할아버지가 농부셨기 때문에 쌀에 대한 그런 애착이, 소중함이 아주 크셨겠죠.
그리고 본인도 가난하셨지만 사실 그 동네가 워낙에 가난한 동네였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을 참 많이 보고 또 도우면서 살아가셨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외갓집에 가면 항상 그 외갓집에 또 더 어려운 사람이 와서 뭔가를 이렇게 가져가고 나눠주고 그런 모습을 많이 봐왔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할아버지 가르침이 상당히 인상적이어서 저는 제가 나중에 이제 대학에 들어가고 전철로 통학을 하게 되는데 전철 통학할 때마다 장애가 있어서 구걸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그냥 지나치기가 쉽지 않았어요. 근데 당시에는 이 구걸하는 사람들에 대한, 지하철에서 특별히 이제 그렇게 구걸하는 사람들에 대한 안 좋은 소문들이 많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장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척한다 이런 얘기 있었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앵벌을 시켜가지고 나중에 뭐 이렇게 조폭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 배를 채운다 이런 소문들이 있었죠. 실제로 그런 적을 본 적이 있어요. 전철이 막 가려고 그러니까 뛰어내려가시더라고요. 그 문 바로 앞에서부터 안 보이는 척 하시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사실 누가, 누구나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의심부터 들죠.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쪽에서는 어려운 사람 보면은 그냥 도와줘라, 그런 말씀하셨던 할아버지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몇백 원이라도 바구니에 좀 넣어야지 마음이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제 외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셨던 것은 비록 크리스찬은 아니셨지만 철저히 성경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서도 이웃을, 특별히 어려운 이웃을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 사람의 어려움을 위하여서 도와주라, 이 가르침이 있거든요. 신명기 보면요, 이십사 장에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한 뭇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또 내가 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죠. 불특정 다수의 그 당시에 가장 어려운 사람들, 나그네와, 뭐 나그네는 그냥 여행을 하는 그런 나그네라기보다는 집이 없어서 이렇게 떠도는 사람이겠죠. 고아와 과부, 그 당시에 가장 소외된 사람들, 이 사람들을 위하여서, 이 사회적 약자를 위하여서 어떻게 하냐면 생색을 내면서 도와줘라가 아니라 그냥 그들의 자존심도 지켜주면서 동시에 그들을 위한 것으로서 활용될 수 있도록 해주라라는 것이죠. 모른 척하고 거기 다시 가서 빡빡 긁어오지 말고 그것들을 남겨주라. 하나님의 이러한 이웃사랑에 대한 배려의 가르침은 구약에서도 계속 계속 강조되고 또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로 강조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누가복음도 이게 비슷한 맥락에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가르침이겠죠. 우리는 언제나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에 대하여서 모른 척하고 눈 감고 살지 말고 그들을 도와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뭐 요즘에는 물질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서적인 어려움을 겪는 사람, 영적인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할 것인가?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어떤 스탠스를 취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배울 수 있다는 것이죠. 당연히 도와야 하는 것은 알겠는데 실제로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것은 말처럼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남을 돕는다라는 것은 때론 부담도 되고 또 어디서부터 어떻게 또 어디까지 도와야 될지도 잘 모르는 그런 것이 이제 우리의 마음의 부담이죠. 저도 역시 좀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항상. 알지만 잘하지 못하는 뭐 이런 것은 저의 기질이라든가 뭐 신앙적인 색채 뭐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작용을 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큰 깨달음을 받았던 책이 있는데 머리, 가슴, 손이라고 하는 제목이었어요. 그 책에 보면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신자들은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파편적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먼저 머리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 머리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주로 이제 보수적인 배경을 갖고 있으면서 뭔가 적극적으로 나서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소극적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돼요. 그런데 이게 마음으로까지 와서 감동을 일으키는 경우가 이렇게 많지는 않고, 또 감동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감동을 금방금방 잊어버리죠. 그리고 무엇보다 실천하려고 하는 의지가 좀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아는 것이 실제 생활에 적용되기가 참 힘든 사람들이죠. 이게 머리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자, 두 번째 파편화된 신자의 모습은 가슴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에요. 가슴의 신앙. 이 가슴의 신앙은 이성보다는 감성을 조금 더 중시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감정의 변화의 폭이 크고 또 여기에 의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기 쉬우냐면은 마음은 앞서는데 이게 명확하게 좀 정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길을 잃어요. 있잖아. 마음은 뜨거워서 왔는데 내가 여기 왜 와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정이 식으면 모든 것이 다 도루묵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뜨거웠기 때문에 할 것 같았는데 이 뜨거움이 사그라지면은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이 항상 이렇게 고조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순간에 사그라질 수 있는데 그 사그라졌을 때의 대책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파편화된 신자의 모습은 손의 신앙입니다. 손의 신앙. 이 손의 신앙을 가진 분들은 먼저 움직여야 돼요. 항상 필드에 있어야 돼. 그런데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대책이 없을 때가 많아요. 이론적이고 어떤 감정적인 준비나 이런 것들이 병행되어야 되는데 이게 병행되지 않은 상태로 있다 보면은 에너지가 소진되는 경우가 많죠.
자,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의 모습들이 다 장점이 있고, 그리고 그 장점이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함께 어우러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머리와 가슴과 손이. 그래서 이것이 마치 삼각형처럼 세 변이 균형 있게 딱 잡혀져 있어야지 잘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하나만 강조해서는 제대로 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 저는 균형 있는 신앙으로서 어떻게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 이것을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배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이 오늘 등장하죠. 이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 자, 내용을 보면은 아주 간단한 내용이에요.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율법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 이 사람이 예수님한테 와서 물어봐요. 질문을 하나 하는데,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해야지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것은 그 사람이 몰라서 묻은 게, 물은 게 아니에요. 이 질문만 보면은, 아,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뭔가 진지한 질문을 통해서 자기가 배우고자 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 사람의 의도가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시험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스스로가 답을 못 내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답은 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시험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죠. 그러면 이 사람의 의도를 예수님이 모르겠느냐? 당연히 아시죠. 이 사람의 의도는 시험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되려 질문 하나 하세요. 당시에 유대인이라면, 그러니까 율법교사들의 가르침에 의거했을 때 뭐라고 하는지를 다시 물어봅니다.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리고 너는 그 율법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너는 어떻게 그것을 읽고 이해하고 있느냐라고 한 질문이죠. 자, 이 사람이 이번에는 자기가 공이 넘어와요. 자기가 대답을 해요. 자기의 전문 분야니까 당당하게 대답을 하는데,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자, 이게 그 사람의 대답이었어요. 이 대답 속에는 어떤 것이 내포되어 있냐면, 나는 어려서부터 이 말씀을 잘 배워왔습니다. 뭐 사람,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있어서는 내가 어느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자신이 있고, 또한 이웃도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나는 이웃사랑도 열심히 실천하며 살았습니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사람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대답이 뭐가 와야 되냐면, 그래, 너 정말 이렇게만 살면 된다. 너처럼만 살면 돼, 사람들이. 이 대답을 원했던 것이죠. 근데 비슷한 대답인데 예수님이 좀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뭐라고 그러나 당혹스러울 만한 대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알고 있네. 그럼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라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살아라.
이 사람이 이제 그 말 듣고 자기 스스로는 그렇게 살았는데? 라고 하는 생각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 더 질문하세요. 그럼 내 이웃은 누군가요? 내 이웃은 누군가요? 이 말의 의미는 이제까지 내가 율법대로 가르쳐주고 사람들을 도와준 사람들, 내 이웃들을 내가 잘 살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은근히 과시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내 이웃은 누군가요? 그래, 네가 했던 그 사람이지. 네 앞집의 사람, 옆집의 사람, 너희 동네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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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웃이잖아. 열심히 잘 했네 라는 말을 듣고 싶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는 마땅히 하나님께 구원받을 만한, 하나님께 큰 상급을 받을 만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대답이 와야 되는데, 예상치 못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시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던 길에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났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에요. 지금도 이스라엘 수도가 예루살렘이지만 이 당시에도 가장 이스라엘 최고의 도시는 예루살렘입니다. 이 예루살렘이 최고의 도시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또 경제적으로도 가장 부강했겠죠. 다른 나라에서 무역을 해요. 이제 무역을 할 때 주로 예루살렘에 거기에 뭐 왕도 있고 많은 부유한 사람들, 귀족들도 있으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과 이제 오랜 세월 동안에 무역을 할 때마다 이 예루살렘으로 가려면은 어디를 거치냐면은 여리고라고 하는 곳을 거쳐요. 그러니까 여리고는 이스라엘 땅 안으로 들어가는 관문 도시예요. 여리고에서 여리고, 예루살렘까지는 그리 멀지 않거든요. 그런데 특이한 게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는데 길쭉하게 생긴 이스라엘 지형에서 특별히 남쪽 지역에 이제 예루살렘이 있는데 이 남쪽 지역은 큰 도시들이 다 어디에 있냐면 산 위에 위치해 있어요. 산 위에. 그런데 여리고는 어디 있냐면 저 밑에 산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는 사해, 지구상에서 가장 해발고도가 낮은 곳이죠. 이 사해 바로 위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니까 사해의 해발고도를 생각하면 엄청 낮은 곳에 있죠. 그런데 예루살렘 산 위에 있다. 그러면 거리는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 해발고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거기 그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는 도시가 없습니다. 마을이 없어요. 살기가 아주 사람이 집 짓고 살 수가 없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이 곳이 무역을 위해서는 사람들이 다녔어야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역을 위해서 사람들이 다닌다? 그 사람들에게는 돈이나 물품이 있어요. 사람들이 살지 않는다? 외진 곳이죠. 험한 그런 곳엔 누가 있느냐? 강도가 있어요.
예수님 시대에도 이미 많은 강도의 출몰 지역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사람들의 눈이 띄지 않으니까. 자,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요, 항상 이 비유가 그 당시의 문화라던가 아니면 시대적인 어떤 사건이라던가 아니면 자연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들으면 아는 거예요. 아, 그 얘기. 아, 그래. 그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얘기네. 자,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서 이 사람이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 강도들이 다 뺏고 이 사람이, 아, 이 사람을 버리고 갔어요. 그냥 놔두면 죽을 사람인데 마침 그 옆에 누가 지나가느냐? 제사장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 제사장 똑같은 유대인이에요. 이 제사장이 율법에 대해서 아주 잘 알았죠. 방금 이 율법교사가 이야기한 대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을 실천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사장이 어떻게 해요? 죽어가는 사람을 피해서 돌아서 가버립니다. 뭐 제사장 입장에서는 아, 내가 제사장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구하려다가 이 사람이 죽으면은 시체를 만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율법을 내가 어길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럽니다, 그랬습니다 라고 핑계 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제사장은 이 사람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도 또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필요성에 대한 자기의 부담도 그렇게 많이 느끼지 않았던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돌아서 그냥 가버렸어요. 그냥 두면 죽을 줄 아는데. 그 다음에 나온 사람이 누구냐? 레위인이에요. 레위인은 제사장들은 다 레위지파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레위지파 사람들은 다 어떤 종교인이라고 보면 돼요. 그 중에서 뽑힌 사람들이 제사장이고, 그러니까 레위지파 사람들도 기본적으로는 율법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죠. 레위지파 사람도 그것을 돌아서 그냥 가버려요. 자, 가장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그 사람을 버리고 갔을 때 죽을 일만 남았던 그 사람에게 누가 또 이 자리를 지나가냐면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갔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원래 같은 혈통이었지만 중간에 혈통이 나눠진 사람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볼 때에는 저것들은 다른 민족과 피가 섞였기 때문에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자들, 이방인들, 그래서 개라고 취급을 했어요. 개처럼 취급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미워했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들을 미워하죠. 서로 앙숙관계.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당연히 그 사람도 떠날 줄 알았는데 불구하고 이 사람이 그를 도와줬다라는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조차도 자기의 형제를 버리고 갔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미워하는, 미워해야 할 그 사람을 구해줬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죠.
이 사람의 모습을 보면은 머리와 가슴과 손이 같이 움직이는 것이 보여집니다. 먼저 머리. 그는 가까이 가서 그의 상처를 보고 이것의 심각성을 알고 기름과 포도주로 부어서 소독하고 지혈하면서 적절한 응급조치를 취해요. 그리고 자기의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하룻밤을 그 사람을 잘 돌보고 다음날 자기 일정 때문에 떠나면서 데나리온 둘 돈을 맡기면서 주막 주인에게 부탁을 하죠. 왜냐? 그냥 놔뒀다면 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서 내가 다시 돌아올 거다. 돌아와서 내가 이 사람을 위하여서 더 많은 것을 지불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주막 주인에게 책임을 지어줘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을 잘 돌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아주 지혜롭게 행동을 하죠. 가슴. 여기 보면은 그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 왜 이 죽어가는 사람을 구해줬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그가 불쌍히 여겨. 그러니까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서로 관계가 좋지 않은 민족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성정상, 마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감정 때문에 그것을 주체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손. 뭐 했습니까? 응급조치를 취한 것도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가서 돌봐주고 돈을 또 지불하고, 이 모든 것은 내가 그것을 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이 부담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했다라는 거예요. 실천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성과 감성과 의지를 발휘한 그 사람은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죠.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면서 사람들을 차별하고, 불쌍한 마음보다는 자기의 안위만을 챙기고, 희생적인 행동을 하기보다는 내가 그냥 내 갈 길만 가기 바빴던 앞선 제사장이나 레위인과 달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율법주의자들의 위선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인 것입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은 율법교사도 낯이 뜨겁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네가 생각할 때 세 사람 중에 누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겠느냐? 고민할 것도 없죠. 당연히 자비를 베푼 사람이 이웃입니다. 유대인들은 내 이웃은 항상 유대인이어야 돼요. 이방인이 내 이웃은 될 수 없어. 그러나 여기에서 이 말씀을 봤을 때에는 누가 이웃이 됩니까? 어떤 뭐 율법적으로 외형적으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거기 내 목숨이 달려 있었을 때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에서 이웃은 내 민족이 아니라 나를 구한 사람이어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기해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님이 마지막 한마디를 딱 던지시죠. 삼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나님의 뜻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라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가 해야 될 것에 대한 판단이 있어야 된다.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누구에게든지 인지상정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라. 본인에게 피해가 오더라도 내가 지불해야 될 것에 대해서 내가 지불하면서라도 사람을 도와라. 사마리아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비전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동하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되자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우리가 뭐 달, 우리가 일평생 달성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게 아니에요. 그것을 지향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서 행동으로 실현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면 머리로 깨닫는 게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접하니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 마음을 느끼게 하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죠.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면은 그 알게 된 것을 바탕으로 실제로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 거죠. 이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개개인의 비전이기도 해야 돼요. 생각만 하고 느끼기만 하고 느끼기만 하고 뭐 움직이기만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건강하게 머리와 가슴과 손이 건강한 트라이앵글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열심히 우리의 공동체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지체와 함께함이 우리 안에 차곡차곡 쌓여져 갔으면 이제 이웃과 함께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우리가 뭘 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실현해야 되는 거죠. 내일 일 차로 우리가 어려운 이웃을 도우러 가는데, 저는 이게 이 원리를 우리가 묵묵하게 쫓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뭐 우리가 다 같이 갈 수는 없지만 또 일, 상황, 날짜도 그렇고 또 그곳의 장소의 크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상, 하지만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같은 마음으로 지지해 주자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묵묵히 이 걸음을 채워져 나가면 그 다음 단계도 하나님 보여주실 것이고 또 우리가 어떤 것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가 더 많은 필요를 발견하고 더 많은 부분 앞에서 우리가 마음으로 느끼고 앞으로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이웃사랑을 잘 실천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아까 말씀에서 신명기 말씀에서도 봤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남을 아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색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이런 존재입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것이 무심한 것처럼 하지만 그 안에 사랑과 정성과 또 우리의 열정이 담겨가지고 하면 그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꼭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져 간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선포하듯이 한번 보죠. 마지막 절에 삼십칠 절에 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고 그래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이게 바로 우리 함께하는 교회 앞으로 끊임없이 나아가야 할 방향임을 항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